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약초꾼 흑돼지 인사드립니다. 약초꾼 흑돼지는 올해 버섯 첫 산행길을 올라왔습니다. 이제 저를 찾는 분도 많이 계시고요. 또 저에게 연락 오시는 분들도 많이 계셔서 능이 동태가 어떻게 되는가 하고 제가 산길을 오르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능이 소식을 시청자 여러분에게, 여기는 이제 충북 옥천 영동 보은 충청 이남권을 여러분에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라갈게요.
지금 산행길에 올랐습니다. 제가 궁금한 데가 있어 가지고 버섯 정찰 산행 25년도 첫 산행으로 아주 산길을 올랐는데요. 오늘은 뭐 버섯을 채취한다기보다도 어느 지역에 능이가 분포가 되어서 올라오는가, 이것을 시청자 여러분에게 공개도 하고요. 또한 버섯이 올라왔으면 채취도 해 가지고 내려가려고 합니다. 꿈도 야무지죠? 혼자 이렇게 이제 올라가고 있습니다. 물은 흐르고 이렇게 아주 이제 산 어느 정도 이제 다 올라가고 있는데요. 능이가 나는 곳은 다른 그 능이가 나는 곳을 알아야 고생을 덜 하시고 좀 쉽게 찾을 수가 있는데요. 아무 산이나 능이를 이제 찾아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께서 능이를 찾기 위해서 아무 산이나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고생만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능이라는 산은 따로 있어요. 어떤 산이 따로 있느냐면 첫 번째로 그 나무를 확인하셔야 돼요. 나무. 어떠한 나무가 능이를 발생시키는데 도움이 되는 나무들이 있는가. 능이버섯이 이제 나오는 자리는 다른 산과는 다릅니다. 어떤 것이 다르냐면 다른 것이 몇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로 이제 토지를 보실 것 같으면 제가 저 능이가 지금 발생하는 산까지 올라왔습니다. 능이 발생하는 산은 이렇게 풀이 우거지질 않았습니다. 이렇게 잔자갈도 좀 이렇게 있고요. 또 이렇게 이제 잔자갈들이 있고 이렇게 앞을 훤히 내다볼 수 있는 이러한 산이라야 능이가 나는 곳이고요. 그러면 아무 산에나 들어가서 이렇게 능이를 찾는다면 고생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능이를 채취하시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능이가 나는 산이 과연 어디인가, 또 한 가지로 어떤 참나무는 참나무예요. 어떠한 참나무가 있는가 제가 좀 구경을 시켜 드릴게요. 자, 이 도토리가 이렇게 기다랗게 달립니다. 이 나뭇잎이 이렇게 넓어요. 이렇게. 자, 이렇게 큰 나무들이 이렇게 있죠.
이런 아들이 일단은 이 우거진 나무들이 있어야 됩니다. 이 나무가 그래야 되는데, 참나무, 어떤 분들은 뭐 참나무 숲에 가서 이렇게 그 능이버섯을 찾는데요. 이거는 일반 참나무가 아니고요. 뭐 이제 지역마다 다 다르더라고요. 뭐 산갈나무, 산죽나무 뭐 이렇게들 얘기하는데, 이제 제가 쉽게 얘기하기는 도토리가 기드랗게 이렇게 달리는 도토리 있어요. 그거를 뭐 그 도토리가 달리는 나무, 그 나무가 빡빡하게 이렇게 울창하게 들어선 것이라야 능이가 자생을 합니다. 그리고 너무나 우거진 풀숲이 있는 곳에는 능이가 없습니다. 그럼 어떤 곳이라 해야 되냐? 이렇게 앞이 훤히 내려도 능이가 금방이라도 막 나올 것 같죠? 나올 거예요. 이러한 곳을 찾아서 공략하시면 능이가 하나 둘 보여지는데요. 능이 보여지면 그 주변에 또 있고 또 있고 그래요. 그게 하나 따셨다고 해서 그냥 훅 지나가고 하면 안 되고, 능이는 그 주위로 이렇게 잘 살펴보시면 그 이제 무더기도 만날 수 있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제가 얼른 올라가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에게 능이를 보여드릴 수 있을지, 제가 좀 너무 늦은 시간이에요. 그래서 너무나 오랜만에 산을 오르다 보니까 또 시청자 여러분 저 기다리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오늘 산행을 늦게나마 하고 있습니다. 자, 능이를 찾아서 시청자 여러분께 제가 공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힘들다. 자, 이제 첫 산행길에 이제 이렇게 산을 오르고 있는데요. 자, 버섯들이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보여지긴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렇게 이제 많은 버섯들이 여기는 아직 안 올라와 있거든요. 그런데 제 시야에 딱 들어오는 게 있습니다. 쌀이버섯이, 자, 이렇게 이제 쌀이버섯이 올라오기 시작을 했고요. 쌀이버섯이 많이 올라오네. 여기도 올라오고, 이렇게. 자, 쌀이버섯이, 낙엽에 이렇게 묻혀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 이 쌀이버섯이 이렇게 여기 올라왔다면, 자, 위로 올라가다 보면 능이버섯도, 대박은 아니고 좀 제가 좀 맛을 볼 수 있을 정도 그렇게는 좀 가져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쌀이버섯이 보여졌네요. 근데 다른 곳에는 다 녹았다고 하는데 여기는 쌀이버섯이 아직까지 녹지는 않았어요. 야, 그래요? 여기다 이렇게 이제 그 검게 이렇게 보여지는 거, 이게 이제 귀신 그물버섯. 얘들은 식용이에요. 얘들은 식용. 근데 얘들은 좀 이렇게 보기에는 이렇게 좀 흉측해 보여도 먹어보면 상당히 쫄깃쫄깃하고 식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자, 또 올라가겠습니다.
자, 이제 능이가 날만한 곳에서 이제 이쁘네 버섯 참. 능이가 날만한 곳에서 능이를 찾아서 이제 능이를 이렇게 찾고자 할 때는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런 방법으로 능이를 찾습니다. 아래에서 위로, 아래에서 위로, 또 옆으로 내려와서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찾고요. 또 어떤 분들은 뭐 위에서 아래로 찾는다는데 위에서 아래로 찾으면 잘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능이는 아래에서 위쪽으로 올라가시면서 보시는 것이 제일 좋고요. 제가 해본 경험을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그리고 산삼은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면 찾는 것이 오히려 효과가 있습니다. 이 독버섯들이 많이 올라와 있어요. 자, 이렇게 되면 오늘 늦은 시간에 산을 올라왔습니다만은 능이를 만날 것 같아요. 자, 이제 제가 탐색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올라가는 산이 이렇죠. 이런 곳에 이렇게 나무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낙엽을 이렇게 치워보면 잔자갈들이 많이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이런 곳에는 능이가 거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 버섯 보세요. 이 버섯들이 막 그냥 올라오고 있는데 저는 뭐 오늘 간섭할 일은 아닌 것 같아요. 이거 흰털 깔때기, 이거 뭐 땅느타리라고 하는데 버섯의 이름은 정확하게 아셔야 됩니다. 약초와 버섯은 사람 생명과의 직결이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고연히 쓸데없는 말을 만들어서 이름을 지어내는 그러한 이름을 가지고 얘기하시면 안 되고요. 조금 전에 봤던 건 흰털 깔때기 버섯입니다. 땅느타리? 아이고 참. 이름도 잘 만들어요. 느타리 냄새가 난다고 해서 땅느타리라고 하는가 본데 저거는 엄연히 흰털 깔때기 버섯입니다. 자, 또 올라갈게요. 자, 산을 한참 오르고 있는데요. 되지 못한 버섯들만 보여지네. 이거 어떤 분들이 이게 밀버섯이라고 가져가시더라고요. 밀버섯 아니에요. 얘들은 이제 암회색 광대버섯 아제비라고 해서, 얘는 밀버섯이 아닙니다. 여기도 큰 것도 있는데요. 이거 이제 대가 이제 크고 한데, 이거 밀버섯이라고 가져가시면 안 돼요. 이게 독버섯이에요. 예? 이게 독버섯입니다. 그런데 뭐 어떤 분들 이것을 가지고 뭐 밀버섯이라고 그러는데 밀버섯이 아니고요. 이거는 이제 독버섯입니다.
또 이제 이후에 이거 올라오는 거. 아, 네, 이런 것만 올라오면 짜증나네. 이거 이쁘죠? 얘는 흰가시 광대버섯. 흰가시 광대버섯인데 뭐냐면 문제가 얘들이 이게 부러졌네. 아유, 야, 부러졌어요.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어떤 일부 문제가 되는 분들도 많아요. 이거를 뭐 독버섯인데 뭐 어느 지역에서 먹는 분들도 있다. 아니, 먹어도 되는 것처럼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얘는 독버섯이에요. 엄연히. 어? 독버섯은 왜 독버섯으로 분류를 했겠습니까? 그만큼 독이 치명적이고 그 독이 상당히 안 좋기 때문에 독버섯으로 분류를 한 거예요. 이 요즘 올라오는 버섯들을 보면 식독불명의 버섯이라든가 이런 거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독버섯을 닭다리 같이 생겼다고 해서 닭다리 버섯이라고 하는데 얘는 독성이 강한 독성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고 또 소금 염장을 한다고 해서 얘들이 해독이 될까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안 됩니다. 이거 드시지 마세요. 이거 맨천재예요. 저는 이거 따려면은 굉장히 많이 따요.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후에 올라가다 보면 여기 이제 밀버섯 나왔어요. 밀버섯을 이렇게 보시면은 요 위에 물방울 모양으로 여기 보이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 요게 밀버섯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에? 여기도 있네요. 이게 밀버섯이. 제가 한번 뽑아 볼게요. 아, 오늘 등이 따라가다가 별짓 다 하네. 여기서 뭐 이런 거라도 이렇게 또 소개를 해야 또 약초꾼이지. 보세요, 밀버섯. 아, 이게 밀버섯이에요. 아까 그거하고는 틀리죠? 예. 아, 이게 식용입니다, 이게. 자, 요거는 제가 두 개를 일단 땄으니까 접수를 할게요. 에헤, 참. 이거 능이밭에 가기 힘드네. 가다가 이것저것 보이니까 뭐 관삽을 안 할 수도 없고. 응?
자, 우리 버섯 참 이 독버섯 많이 나오네. 이 밀버섯인 줄 알고, 아, 이거를 저 밑에도 보니까 다 따가셨네. 아휴, 나 이거 환장 같다. 어? 밀버섯인 줄 알고 이걸 다 따았어. 시중에서도 말이에요. 아, 이 버섯 팔고 있더라고요. 이거 독버섯이에요, 진짜. 아우, 진짜 열 확 받아버리네. 어? 아이, 다 때려 부시고 가야지, 안 되겠네. 아씨, 이런 거 자꾸 있으면 사람들이, 아, 가져가서 한테. 아, 이런 거 가져가지 마세요. 큰일 납니다. 큰일 나. 아, 왜 독버섯을 먹고 그 생명을 단축합니까? 아이고, 참. 그냥 오래오래 사세요. 버섯 먹지 말고. 그리고 저런 거 이거 아는 체 하는 사람들은 본인이나 실컷 가족들하고 먹으라 그래요. 본인들한테 먹으려면 또 안 먹어요. 어디 저거 선전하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뭐 몇몇 분이 먹는 분이 있다. 본인 먹으라 먹겠어요? 독버섯인 줄 알면서? 먹지도 않으면서 그 쓸데없는 얘기 좀 하지 마세요. 아유, 참. 아, 본인은 먹지 않으면서 무슨 놈에 뭘 부추기는 겁니까? 뭐 하는 겁니까? 아, 참, 저 보면 짜증나네. 아유, 더운데. 아, 한참 산 오르고 있는데 또 반갑지 않는 버섯이 하나 보이네. 겁나 크네, 그냥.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응? 이게 어떻게 해야 돼? 아휴, 이 접시 껄껄이 버섯. 아휴, 굉장하네. 어? 한번, 아이고야, 이거, 어휴, 야, 대단해요. 이게 저기예요. 접시 껄껄이 버섯. 어휴, 이렇게 커? 어? 야, 이게 아주 그냥, 저기는 소보루 빵 같으네, 소보루 빵. <laughs> 야, 이거 난 필요 없어. 그리고 또, 요, 뭐, 개능이는 왜 올라와서 넙대거려? 이 개능이. 아휴, 개능이는 좀 더러더러 올라왔네. 이제 올라가서 이제 능이 구강자를 가야 되는데, 아, 3시 다 돼서 산을 올라오는 미련한 사람이 어딨나? 어? 가다 말고 하산해야겠네. 일단 가는 데까지 가보자고. 아이.
야, 여기 저기는 개능이는 많이 올라와 있네. 뭐 약에 쓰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그전 같으면 좀 시간이 좀 넉넉하면은 저걸 좀 채취를 해다가 필요하신 분들 드리면 좋은데, 아, 내가 좀 오늘은 시간이 넉넉치 않아 가지고 안 되겠네. 해가지고 갈 수가 없어. 그냥 가자. 나는 야, 흰과시버 광대버섯 제가 독버섯 따려면은 배낭으로 한 배낭 따가지고 가거든요. 어찌 이렇게 많어? 그래서 그냥 다 그냥 일일이 쫓아다니면서 다 부셔놓고 갈 수도 없고. 아씨. 자, 능이를 찾아서 오늘 올라간다고 늦게 온 내가 잘못이지. 이 뭐 이상해지네 날씨가. <clears throat> 뭐 어두무리해지는 것도 같고. 이 뭐야, 버섯들은 뭐 이렇게 이제 많이 와 있는데 비가 내리기 시작하네 또. 에? 야, 이거 봐, 이거 버섯들이 이렇게 막 이제 올라와서 능이 포인트가, 아, 저 능선을 넘어서 올라가면 되는데, 아, 야, 이거 장난이 아니네. 비가 막 쏟아지네 또. 에? 비가 막 오니까 버섯들이 물을 먹기 시작을 했어요. 이야, 응? 이제 제 버섯들이 물을 막 먹기 시작을 했어요. 야, 이거 안 되겠다. 에? 비가 제법 내리는데, 아, 능이 좀 봐야 되는데, 오늘 올라가면 좀 능이 좀 보겠다 해가지고 오늘 팔자가, 야, 뭐, 어? 문지버섯에 뭐 버섯들은 지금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이게 다 버섯인데 이런 것들이, 아씨. 자, 비가 쏟아내서 안 되겠다. 이 산은, 아, 비를 이렇게 한번 만나게 되면은, 아, 위험하더라고요. 그래서 비가 오게 되면, 아, 산속에서 내려가는 것이 제일 문제가 되기 때문에. 야, 노란 다발버섯 독버섯이에요. 굉장히 올라왔어요. 아, 참 대단하네. 응? 비가 막 쏟아져 가지고 야, 빨리빨리 내려가야 되는데 이거 <laughs> 버섯은 자꾸 보여지고. 야, 뭐야, 겁나네, 겁나. 어? 야, 버섯은 뭐 흰가시광대버섯. 아유, 보기만 해도 이게 짜증나는 버섯. 아, 비가 와서 얼렁얼렁 내려가요. 아이고, 야, 지금 엄청 쏟아지고 있어요. 자, 오늘은 제가 약초꾼 흑돼지, 이제 첫 산행에서 시청자 여러분에게 능이를 이제 이거 한번 멋지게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올라왔습니다만은, 이렇게 이제 비가 오는 관계로 이 우중산행 처음부터 했다면 모르지만은, 중간에 도중에 이제 올라가는 길에 너무나 늦게 올라왔고, 늦게 올라온 도중에 비가 이렇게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여러 시청자 여러분께 그 많은 것을 보여드리지 못하고요. 이제 버섯이, 능이버섯이 어떠한 곳에 자생을 한다는 거, 또 자갈이 어떻게 있다는 거, 또 그 능이버섯이 나는 곳에 그 나무는 이러한 이파리를 가졌다는 거. 이 비가 와가지고 <laughs> 비가 와서 이제 빗방울이 막 떨어지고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나뭇잎이 이런 것이 있는 도토리 나무, 그러니까 이제 산갈나무라고도 하고요. 뭐 지역에 따라서 다 다르게 뭐 이제 불리워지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만, 이러한 나무들이 우거진 산, 이러한 산이라면 일반 참나무 마냥 그지 잎이 좁은 거 이런 거 있는 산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에게 이제 능이버섯을 찾아서 가실 때는 이러한 조건이 있는 곳으로 들어가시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저 약초꾼 흑돼지는 이제 하산을 하겠습니다. 다음에 시청자 여러분 모시고 멋진 산행길에 한번 올라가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을 드리면서 다음에 좋은 방송 시간에 시청자 여러분 뵙겠습니다.